나쁘지 않은 래프들.
Run.
근데 이 맵은 이 층 먹는 게 난 가장 유리한 것 같아가지고.
쏘는 거 봐.
백사사 이상 잘 심하네.
아, 너무 어둡다. 저희 에스컬레이터 안 탈게요. 계단 탈게요. 아니, 맵이 너무 어두워. 보이지가 않아.
그러니까. 아, 좀 이 게임 좀 밝기 좀 올려줬으면 좋겠어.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실내에서.
근데 이게 다른 맵은 이게 덜한데.
눌렸다. 약방.
아니, 그냥 실내는 다 그래요, 실내는. 다른 맵은 실내가 아니라서. 티가 안 나. 아, 좀 불이라도 켜주던가. 위에 후레쉬 불 다 있는데. 다 켜놨던가.
아, 인체는
이런 거 다 꺼놓은 거 봐봐.
후레쉬를 키기가 애매하네. 두 분 푸시하세요. 저 뒤에서 백업 해드릴게요.
무지성 표시 매트 매트까지. 간다, 요몬! 요요.
어, 안 보이니까 그냥 바로 가도 될 것 같은데? 저도 푸시함? 뭐야, 클린한가 보네?
모르겠어요. 또 이러고 나서 갑자기.
살렸어 벌써.
아, 풀렸구나. 네, 빠르다 확실히. 아, 술탄 여기서 터졌네. 저희 뒤로 해가지고 그 육각형 아시죠? 유리창 있고 이쪽으로.
오케이.
앞에 있다.
사운드를 들어야 돼. 아, 유탄.
오른쪽, 오른쪽. 나 폭탄 맞았어. 치료죠. 제 중무장이에요.
응, 앞에 발소리 나.
때가 먹은 것 같은데?
어, 수류탄 맞았다. 저 왼쪽으로 크게 돔. 저희 이제,
얘 살짝 뒤로 쭉 뺀다.
저희 이제 계속 위치 브리핑 해주셔야 돼.
하나 컷이고.
확인. 실행님이랑 유우님이랑 붙어서 다니세요.
음.
실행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나 옆에, 옆에 그 상가 안에. 왼쪽 상가 안. 길게 쪽에 있어.
왼쪽이요?
어.
어디?
그 피자 바로 반대편? 피자 라인?
음.
육각, 육각 근처에 있다고 보면 돼.
확인. 확인, 확인. 나 한번 죽여볼게.
나 스태미나 좀. 어그로 끌게.
어? 보이는 게 없는데? 육각형 쪽에? 저거 도, 그 책들이 있는데 그쪽에 있나?
조심 조심. 어, 나도 어딘지 몰라. 약간 뒤로 빼는 소리가 났거든. 오락실일 수도 있고.
저 버거킹.
좀 뛰는 거 우리? 앞에?
노노노노. 나, 난 아님.
아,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뛰.
나
기유님 바로 앞에 왼쪽.
왼쪽이면 어디야? 그쪽 기준에서. 울트라?
울트라라기보다는 음, 골목길 쪽.
가운데 골목길 있잖아요.
어?
식당이랑 있는 거.
얘네 키바 털었는데?
다른 얘일걸?
음. 그 가운데 골목길 식당 있는데 거기. 아, 플래시가 없어가지고 안 보여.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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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키바 있다 키바 있다. 얘 아까 걔 같은데?
키바 안에?
어. 키바 안에 둘.
어, 그럼 친구 죽자마자 키바로 갔다고? 음, 좀 멀리서 따라와요.
이 층 우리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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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싸우는 중. 얘 한 명 나왔어.
어디
하나 짤.
키바 앞에 계세요? 일 층에?
저, 저 이 층이에요.
아, 일 층에 제 키바 쪽으로 계시구나. 저 반대편에서.
일단 시체 가방 하나 짱, 짤. 하나는 지금 뉴비인 것 같아. 아, 이거, 이거 둘이다, 둘.
어, 안에 있다, 안에.
안에서 막 총소리 나, 총 쏘는데 누가?
예. 왼쪽 뭐야? 왼쪽 우리?
응, 나야.
확인.
아, 관통이 안 되나? 이거 관통 된다고 했는데, 옛날에.
어, 이제 지금 관통 안 돼요.
이번에 패치해가지고 관통 되지 않나요?
관통 안 돼. 관통 안 돼.
이렇게 관통 안 된다고?
음, 안 돼요.
안 되네.
관통 안 돼요.
왜 안 되지?
나 내려갈 테니까 봐줄래?
네, 봐드릴게요.
어, 나온, 나온, 나왔다 들어갔네? 나왔나? 저, 아, 저 실행님이구나.
일단 둘이야, 둘.
응.
나 큰일 났다. 나 총알 없는데? 나 삽탄 해도 됨?
응. 입구.
문 닫아버렸네.
저거 유리창 있다 쏘는 거 저거 무시해요. 저거 어차피 안 맞아.
아, 그 유리. 키바 유리.
예. 네, 피바 유리.
나는 이거 유리 말하는
얘네 세 명이야.
아, 근데 세 명이나 있다고?
세 명이라고 안 해?
세 명 같은데?
일단 최소 둘이기는 해요.
이게 안 되네. 들어가면 내가, 내가 붙어가지고 폭 좀 깔까요?
그레이시도 좋죠.
오케이요. 좀 기다리세요. 헤드 맞으시면 안 돼요.
대신 다 뛰고 있지? 저거 유은이 같고 뛰는 소리.
네.
이거 알틴 쓴 사람이 일단
어! 어! 아! 아! 다리 부러졌어. 씨, 이거 에스컬레이터 뛰어내리다가.
깜짝이야.
아, 이거 버그 진짜 극혐이네.
폭 뭐야? 폭 우리야?
우리 아니야, 우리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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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이제 도착했어.
멀리서.
뭘, 아, 제가 던진 것 같은데, 방금.
아, 안에 있는 얘가?
어. 제가 이제
안에 세 명이야.
그래서 폭을 넣을게요. 저 케밥, 아, 킬라 저거 브루탈에서.
조심 조심.
나도 백업 가야겠다. 아, 근데 이거 이 층 버린 게 맞나? 아, 모르겠네.
이 층 한 명 있어야 돼.
그치. 네, 안, 내려가 볼게.
저 문 닫고 저 시체 가방 그냥 털어버려.
간다.
하나 죽지 않았어? 죽은 것 같아. 아, 이구나. 살아있구나. 아, 왼쪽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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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저기 있구나. 왼쪽에 있구나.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 둘.
왼쪽에 있는 애 악스. 왼쪽에 있는 애
그,
어, 밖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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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악스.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Asshole!
나 왼쪽에 있는 애 악스고.
나 알, 알틴 맞았어.
Damn, I...
오, 살았다.
다행이네.
Oh, look at him, goddamn pussy!
오른쪽에 있는 애는 무기가 뭔지 모르겠다.
Ну все,
소음기인데 일단?
어, 갑자기 새로운 애가 나타났어.
хана ему! Мразота!
아, 알틴이면 피킹해보는데.
아니면 교체해봐 한번. <laughs> 서로 이러는 거라.
아, 저 있구나. 아! 아, 씨, 돌아서 맞고 죽어버렸네.
안돼.
No.
알틴 내구도 남았었어요?
레고도 남았는데, 아, 앞에 바위도 좀 깨졌어요. 살짝 왼쪽 안 보이는데 괜찮은데. 돌아서 맞아버렸어.
백업 중.
이 입구에 두 명 붙었다.
아대 백십일. 맞추긴 했는데, 세대가 안 맞네.
Гандон ебучий!
돌아서 세대 맞았네.
하나 컷! 하나 컷!
나이스.
야, 나왔어, 나?
백업 했어. 죽였어 하나. 라스트 왼쪽.
음.
천천히.
<laughs>
Damn, they're still breathing!
나 이제 붙을까? 붙어도 될 것 같은데?
음, 음, 붙어도 될 듯.
하나 맞아.
유문 추웠어요.
유님 제 왼쪽에 있는 애 총알 뭐예요?
저 그 이골 이골릭이랑 싸구탄도 있고 막 섞여 있어요.
내가, 내가 안으로 페이크 칠 테니까 해마가 피킹해서 쏴. 어때? 가능?
어허.
이골릭이야 이골릭.
자, 간다.
어.
하나, 둘, 셋.
잡았어.
Nice.
이게 백, 이게 팀플레이지. 음.
나이스.
예! 베이비!
Yes, baby. 유니 거 이제 보험시키면 되겠다. 이게 유니 건가? 오케이. 유니 거 일단 보험 드려드릴게요.
와, 이 돈예 때문에 아까
저기 한 명이 튀어나왔어.
아, 이거 유니 거 탄 너무 아까운데? <laughs> 탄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유니?
아니 탄 버려도 돼요. 그 삼백 원짜리 탄이.
아, 그래? 그럼 일단 그냥 다 보험시켜도 되겠다.
얘가 안면을 깨가지고 그게 진짜 컸어.
어 이게.
알틴 어디 있대?
알틴 그 실행님이 쓰고 있어요.
알틴 내가 갖고 있어. 내가 이따 나가면서 그 보험할게요.
아, 그래?
나 이 층에 하나 잡은 거 먹어야 되는데?
오케이, 이온이 잡았어요?
어, 그 완전 큰 거 잡았거든요. 나 먹었.
일단 여기 있는 거 먹고 초에 가자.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게 따로따로 흩어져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그것도 맞지.
왼쪽 사운드. 오, 뭐.
얍카?
잡았어요?
아니, Scav를 못 잡았어. 아, 내가 그냥 가서 잡, 잡고 올게.
어려워.
아, 지지입니다.
진짜.
아, 타이머비를 두 번은 그냥 버리는 게 낫겠지. 너무 맛있다.
너무 좋겠다. <laughs>
아, 이온이를 딱 살면은 해피엔딩이었는데. 조금 아쉽구만.
너무 자신감이 넘쳤다라.
이군익이라고? 아, 피에스판인데?
아니, 이곤이 맞고 죽었어요.
아, 첫탄만 이군익이었나봐. 첫탄만 이군익 대박인가
아니, 맨날 이, 아, 탄창에, 이곤이 탄창에서 막 죽어만.
음.
왜냐면 내가 이곤이 이게 또락스 팔, 이거만 네 발 맞고 죽었거든. 팔도 또 또.
한 이 정도? 음.
이 층 가방 먹어요.
절대 파밍 끝?
오케이, 이 층 go.
편하게. 저거 하이머벨 안 챙길 거죠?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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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on сука!
응. Scav. 뭐야, 어딨어?
나 밀 좀 꽂을게.
One on сука!
너
잡았어.
나왔어? 나왔어? 저 밀 꽂았어요. 나 데미지 팍 들어감.
응.
나 후방에 있을게.
그, 육각, 육각에서 코너 사이에 있었어, 아까 시체.
편하게.
아, 스태미나. 나도 뮤를 갖고 다녀야겠다.
음. 네, 씨랙님 알파잖아요. <laughs> 그거 다, 다니 다 가지고 다닐 수 있어?
알파. 딱 그것만 넣으면 되지.
<laughs> 그리고 저희 탈출구까지 바로 안 가도 돼요.
응, 잠깐만요. 나 화장실 여기 안에다가 화장실 들어간 사람 없으니까.
됐다.
와, 유탄맨이었네?
이 탄이었다고?
응, 어이가 없네.
응?
어, 그래?
유탄을 들고 다녀? 이 시기에?
삼팔일, 삼팔일 유탄인데?
아, 야, 레전드.
와, 레전드다.
레전드네. 그걸 안 죽고 잡았네. 달달한데? 헬멧 교체해도 되겠는데?
음,
근데 오늘 왜 이리 다인큐가 많지?
그니까.
원래 이런 거 아니야?
그것도 평일 낮, 낮인데.
어? 아재 육육육육?
벌써부터.
왜요?
아까 그 육육육육은 아닌가?
응? 아니, 걔는 육육육.
아니에요. 빠르네.
어. 걔는 육육육 세대.
오케이, 고.
저희 뭐야? 버거킹으로.
어, 너무, 너무 느려. 조졌다.
응.
먼저 내려가요, 지하로. 나는 스태미나 차가지고.
아, 욕심 부리지 말까? 그냥.
뭐, 왜, 왜, 왜? 가방 버려. 이 층에서 일 층, 일 층으로. 안 돼, 안 돼. 가져가, 그냥. 어떻게든.
양가면서 버리면 되잖아.
네, 내가 들어줄까?
됐다. 야, 욕심 부려야지, 그제?
나는 긁었어요.
확인.
시행님 어디?
저 에스컬레이터 옆에.
음.
아, 이거 스태미나 차는 거는 진짜 이거 좀 늘려줘야 돼. 너무 느려.
너 가방 어디 있어?
어, 여기 비싸다.
저기 육각 밑에.
아, 줬다 버렸구나. 천재인데? 이것도 피엠씨였나? 이것도 피엠씨였네.
어, 걔 때문에 유유님이 안면이 깨졌어.
아,
어우. 금방 갈게요.
어, 롤렉스 베이비.
롤렉스에서 얼마예요?
아, 물 없어서 더 그런 건가?
롤렉스 한 육만 원인가 하더라고.
어, 맞아요. 아침에 육만 원.
아니,
어, 조금 비싸졌어. 여기 엠포 한 자루 남는데 자리 남아 가져가라.
저 들어가요.
남기세요? <laughs> 남기세요? 지금 아주 그냥 걸어 기어가고 계시는데.
예, 뮬이 필요하다니까 필드맵 가면은 뭐 솔직히 랩은 솔직히 뮬 필요 없거든요. 둥지 만들면 그만이니까.
어, 뮬이 진짜 필수 느꼈음.
어, 이거 나 엠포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근데 오늘 평일 낮인데 다인큐가 되게 많네.
쌌어? 다인기 엄청 많은데?
그니까.
예, 편안.
예, let's go baby. 아, 시, 흥국이 시체 가방 불호예요? <laughs> 흥국이 시체 가방도 불호였어?
바닥에 노란 거? 바닥에 노란 게 있어? 어디?
아, 미안합니다. 아니, 수류탄 뽀록이 터져버렸어.
없는데?
아,
빨리 가자, 빨리 빨리.
아.